계속해서 후한서 동이열전 부여전입니다. 남들이 쓴 우리 역사, 지나가 쓴 우리 역사. 후한서 동이열전 책이고요. 부여전입니다. 부여국은 현토의 북쪽 천리 지점에 있다. 남으로는 고구려와 동으로는 읍루와 서로는 선비와 접해 있고 북으로는 약수가 있다. 약수가 있다. 사방으로 이천리이며 본래는 예의 땅이다. 아, 오른쪽 뭐 선비에 대한 내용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이 선비들이 지금 나라가 없죠. 이들의 역사가 어느 나라 역사입니까? 우리 역사에 포함시킬 수는 없는 일입니까? 나중에 한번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범엽이 여기서 후한대의 선비가 부여의 서쪽에 있었다고 기술하고 있는 바, 만약 부여의 좌표를 길림, 흑룡강성 일대로 비정하면 그 서쪽 자리는 선비가 채워야 하기 때문에 현토군이 끼어들 틈이 없게 된다. 약수에 대한 내용들 주의 깊게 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지도를 한번 따와봤는데요. 약수는 내몽골에서 발원해 감숙성을 흐르다 흑하로 들어가는 강이다. 이게 참 돈황에서 멀지가 않네요. 당초에 북위의 생리국이, 생리국의 왕이 나와 순행할 때에 그의 시녀가 후궁에서 임신을 하였다. 왕이 돌아와서 그녀를 죽이려 하자 시녀가 말하기를 지난번 하늘에 웬 기운이 보이는데 크기가 달걀만 했습니다. 제 가까이로 와서 떨어지더니 그 일이 계기가 되어 아이를 베게 되었습니다. 따져보건대 진서에는 비리국이라는 나라가 보이는데 숙신의 서북쪽에 있으며 말로 가면 이백 일쯤 걸리는 바 이 나라가 아닌가 싶다. 수서에서는 고구려라고 보았으나 아니다 라고 줄을 달고 있습니다. 왕이 그녀를 가두었는데 그 뒤에 마침내 아들을 낳았다. 왕이 그 아이를 돼지우리에 버리게 하였으나 돼지가 입김을 불어주어 죽지 않았다. 다시 마구간으로 옮겼으나 말 역시 그와 같이 해주었다. 왕이 신기하게 여겨 그 어미가 거두어 기르도록 허락하고 이름을 동명이라 하였다. 동명에 관한 기사가 있습니다.
동명이 장성하여 활을 잘 쏘니 왕이 그의 용맹함을 꺼려 다시 죽이려고 하였다. 동명이 남쪽으로 도망하여 엄채수에 이르러 활로 물을 치니 고기와 자라들이 모두 모여들어 물 위에 떠올랐다. 동명은 그걸 밟고 물을 건너서 부여에 이르러 그들의 왕이 되었다. 동명이 부여의 왕이 되는 기록입니다. 엄채수 있습니다. 졸본에 관한 뭐 외국 이동에 대한 그런 그 논란들을 한번 저 지도에서 발췌해서 한번 봤습니다. 동이 지역 중에서 가장 평탄하고 넓은 곳으로 땅은 오곡이 자라기에 알맞다. 명마와 저곡, 담비와 살쾡이가 나며 큰 구슬은 크기가 대추만큼 크다. 목책을 둥글게 둘러서 성을 만들고 궁실과 창고와 감옥을 갖추고 있다. 그 나라 사람들은 듬직하고 크며 성질은 굳세고 용감하며 신중하고 성실하고 노략질하지 않는다. 활, 화살, 칼, 창으로 병기를, 병기로 삼았으며 육축의 이름으로 벼슬 이름을 붙여 마가, 우가, 저가, 구가 등이 있으며 그 나라의 읍락들은 모두 제가에 소속되었다. 먹고 마시는 데는 조두를 사용하며 회합 시에는 술잔을 받을 때 절을 하고 잔을 씻으며 출입 시에는 인사를 하거나 겸양하곤 한다. 섣달에 하늘에 제사를 드릴 때에는 온 나라 사람들이 큰 모임을 가지고 며칠 동안 마시고 먹고 노래 부르고 춤을 추는데 이를 영고라고 한다. 이때에는 형사사건에 대한 판결을 내리고 죄수를 풀어준다. 전쟁을 할 때에도 하늘의 제사를 지내고 소를 잡아서 발굽을 가지고 기륭을 점친다. 밤낮 없이 길에 다 사람이 다니며 노래하기를 좋아하며 소리가 끊이지 않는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교과서에서 많이 배웠던 내용들이 있습니다. 생각납니다. 그 나라 풍속은 형벌이 엄하고 준엄하고 즉각적이며 사형을 당한 사람은 그 가솔들은 호적을 말소해 노비로 삼으며 도둑질을 하면 열두 배로 갚게 한다. 남녀가 음란한 짓을 하면 모두 죽인다. 투기가 심한 부녀자를 다스릴 때에는 죽으면 다시 시신을 산 위에 버려둔다. 형이 죽으면 형수를 아내로 삼고 죽었을 때에는 덧널은 쓰지만 속널은 쓰지 않는다. 사람을 죽여 순장을 하는데 많을 때는 백 명가량이나 된다. 뭐 이런 내용들입니다. 그 나라 왕의 장사에는 옥갑을 사용하므로 한나라 조정에서는 늘 옥갑을 미리 현토군에 갖다 두어 왕이 죽으면 그것을 가져다 장사를 치렀답니다.
연무연간 동이의 여러 나라들이 와서 조공하고 아련하였다. 이십오 년에 부여왕이 사신을 보내어 공물을 바치매 광무제가 후하게 보답하니 이에 사절이 해마다 왕래하게 되었다. 안제 영추 오 년에 부여왕이 처음으로 보병과 기병 칠, 팔천을 거느리고 낙랑을 침범해 노략질하고 관리와 백성을 죽이거나 다치게 했지만 그 뒤에 다시 귀부하였다. 조공 바친 내용들, 관인과 인끈, 황금과 비단을 하사했다는 그런 내용들, 왕이 도성에 와서 조회함으로 황제가 황문고취와 각저희를 베풀어 주고 보내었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황문고취와 각저희가 오른쪽에 역주를 달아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뭐 환제, 뭐 영강 뭐 이런 내용들이 쭉 있습니다. 왕부태가 이만여 명을 거느리고 현토를 노략질하매 이런 내용도 있고요. 곡물 바친 내용 계속해서 나옵니다. 부여는 본래 현토에 속하였으나 희제 때에, 아, 헌제 때에 그 나라의 왕이 요동에 속하기를 요청했다고 한다라는 기록이 보입니다. 아, 다음은 국사편찬위원회 한국사 데이터베이스에서 발췌한 중국 정사 조선전 내용입니다. 서명과 편명이 정리되어 있습니다. 세부 내역을 크게 보면요. 앞서 사기 한서, 삼국지 후한서는 지금까지 보았고요. 그 아래 진서부터 우리와 관련된 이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숙신, 가라, 물길, 물길, 말갈, 말갈, 발해 말갈, 흑수, 발해, 말갈, 발해 이렇게 해서 신당서까지 나오고요. 그 구오대사부터는 발해 말갈, 흑수 말갈, 흑수 말갈, 송사에는 정한국, 발해, 요사 금사에는 이국 외기 외국열전에서 고려에 대해서만 나옵니다. 원사에서도 고려가 나오고 탐나가 나옵니다. 신원사에도 고려, 명사에는 조선에 관한 내용, 청사고에서도 조선에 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들 다 각론에서 하나하나 다 찾아봐야 되겠습니다.
그 외에 그 청나라 때 사고전서와 흠정만주 원류교, 원류고 이 부분도 우리에게는 아주 중요한 기록의 일부분들입니다. 반드시 봐야 될 거고요. 기타 서적들이 있는데 모두 모아야 되겠죠. 부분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까. 글쎄요, 제가 얼마나 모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To-do list입니다. 선비족 역사의 우리 역사 편입 여부, 부여의 연대기와 강역, 비리국의 강역, 엄니대수의 위치, 숙신, 물길, 말갈, 가라, 탐라국, 정안국, 우리 역사 편입 여부, 진하의 사서 및 기타 서적에 기록되어 있는 우리 역사에 관한 모든 기록을 모을 것. 방대한 내용들이죠. 이것으로 후한서 동이열전 부여전을 마칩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저들의 역사 공정으로 나타나는 진하의 역사 인식을 다뤄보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